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귀와 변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제법 사이즈가 있는 그런 아주 아기자기하고 재밌는 그런 절묘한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흑대마가 백으로 하여금 바깥쪽이 완벽하게 이제 에워싸여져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이제 갈대라고는 없어요. 자, 그런데 보면은 여기 있는 흑돌들과 그리고 백돌들이 이제 대치를 벌이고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자, 일단 수상전의 상황을 봤을 때는 약간 좀 어찌 보면 이게 사활 문제이기도 하지만 좀 수상전의 그런 묘가 섞여 있는 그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흑이 여기에 있는 이 지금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흑돌 석점과 그리고 백돌 넉점 간의 수상전을 어떻게 경영하느냐에 따라서 이 흑대마에게 삶을 선물해 줄 수 있느냐 없느냐 그 판가름이 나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어떻게 하면 흑이 그런 완벽한 전략을 구사를 하면서 이 흑대마를 살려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힘차게 바둑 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보시면 흑돌 석점은 활로가 3개입니다. 자, 그리고 백돌은 활로가 4개예요. 그래서 일단 딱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이 수상전을 이겨내기란 좀 참으로 쉽지가 않아 보인다는 사실이죠. 자, 그래서 일단은 수를 한번 좀 메꿔가 봐야겠죠. 이렇게 메꿔서 자, 백의 입장에서 뭔가 조금 뭐라고 할까요? 이 수상전을 좀 버텨가는 차원에서 뭐 이렇게 둘 수도 있겠는데요. 자, 이것도 좀 뭐 어렵긴 하지만 일단은 수를 한번 좀 따라가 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백도 수를 메꿔가고 그 다음에 흑도 수를 메꿔가서 백이 이렇게 제압을 하면 자, 이 석점이 잡히더라도 어쨌든 흑돌만 살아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장땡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그런 일이 벌어질까요? 단수치고 백이 따냈을 때 여기는 둘 수가 있어요. 그런데 백이 이제 반대쪽을 두면 여기가 이제 옥집이 돼서 이 지금 끝에 머리에 있는 백돌 한 점이 상당히 큰 역할을 합니다. 흑이 지금 이쪽을 기어 나가려고 할 때 백이 여기를 막아준다면 정말 좋겠지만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백이 반대쪽 집을 지워내면서 흑이 진출하더라도 막아 세우면 여기가 옥집이 되기 때문에 흑대마는 모두 잡혀버리게 됩니다. 아, 흑이 지금 생각했던 그런 수상전이 잘 안 나오게 생겼죠. 야, 이게 지금 만만치 않은 그런 모양인데 그러면은 지금 뭔가 수를 다르게 메꿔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좀 수를 다르게 메꾼다라고 하면 좀 변화의 여지가 좀 생길까요? 어떨까요? 자, 이게 그렇다라고 하면은 정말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백이 그대로 수를 메꿨을 때 어차피 이거에 뭐 지금 메꾸는 방법이 달라지진 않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단수를 쳐봤자 어차피 여기는 맛보기가 돼서 흑대마는 잡히게 될 것이고요.
여기서 뭐 보류를 해놓는다고 해서 백이 여기를 이제 두어주는 그런 기적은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역시나 이제 흑대마는 모두 잡혀버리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조금 전혀 다른 구상을 해봐야 되는데요. 자, 일단은 뭔가 힌트를 하나 얻을 수 있죠. 힌트는 이 석점을 포기하고 나서 이 대마의 삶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무조건 이 석점을 살려서 이 100점을, 넉 점을 잡아내야만 좀 얘기가 가능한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뭐 이렇게 기어 나가면 될까요? 자, 이제 백이 막아주면 정말 좋은데 끊어서 이거는 뭐 수상전 들어갈 필요도 없어요, 지금. 그냥 백돌이 자연사입니다. 근데 백이 문제는 이렇게 도주냐는 거죠. 백은 당연히 뭐 메꿔갈까요, 이렇게? 메꿔가면은 오히려 수를 줄이는 행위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를 늘리려면 지금 흑이 여기서 일단 여기를 끊어야 되거든요. 자, 이제 이런 걸 뒀을 때도 백의 입장에서 조심해야죠. 그냥 뭐 똑같네 하고 이렇게 단수 치는 순간 딱 늘어가지고 백이 완전히 얼굴이 빨개질 수밖에 없습니다. 뭐 여기를 들어가는 것도 불가능하고 반대쪽을 들어가는 것도 가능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느 쪽을 들어가려고 해도 백은 스스로 자충의 늪으로 본인을 몰아넣는 그런 행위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데를 끊어왔을 때도 백도 이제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단수를 쳐야죠. 바로 이쪽으로 단수를 쳐야만 흑돌을 올바르게 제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흑이 지금 한 수를 늘리는 건 성공을 했는데요. 그리고 나서 메꾸면 어차피 백 여기 들어와 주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백이 이렇게 한번 둬주면 이제는 흑이 이겨가겠죠. 자, 이거는 뭐 너무 좋은 그런 그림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뭐 백이 여기서 이제 뭐 후절수를 스스로 뭐 이렇게 만드는 것도 전혀 의미가 없어요. 따내면은 이제 이 석점은 버리면 그만이거든요. 자, 근데 이제 백이 당연히 준비를 할 때 이렇게 안 하죠. 백이 여기를 들어가기 위한 가장 좋은 준비는 이 흑돌 두 점을 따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두면 이렇게 해가지고 역시나 흑이 잡힙니다. 그리고 역시나 여기는 맛보기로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 이게 뭔가 좀 수를 늘리는 과정이 조금 그렇게 순탄치만은 않네요. 그럼 반대로 한번 더 볼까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를 끊어가지고 또 수를 늘리고 이제 수를 메꿔서 뭐 어딘가 좀 메꿔가면 되지 않겠어요? 이렇게 메꾸든 저렇게 메꾸든. 백이 여기를 두면은 이렇게 해주면은 그때 여기를 하나 끊어가는 아이디어를 발휘해가지고 수를 메꾸겠다, 지금 이런 뜻인데, 야, 이거는 뭔가 한 수가 늘어나는 그런 굉장한 착각이 듭니다. 자, 이게 왜 착각일까요? 왜냐면 백이 수를 메꿔갈 때 여기가 빨라 보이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쪽이 더 빠른 상황입니다. 역시나 이쪽을 따내면은 동형 반복으로 흑돌은 계속해서 잡힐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 대마가 잡히느냐, 흑이 백돌 넉점을 잡느냐에 따라서 50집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럼 이번에는 한번 좀 다르게 한번 좀 해봐야겠죠? 흑이 잘은 모르겠지만 한번 여기도 한번 좀 끊어보고, 네. 여기 뭐 여기를 메꿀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네. 끝내기상으로는 흑이 여기를 두는 게 득인데 끝내기라기보단 팻감이 나왔을 때 나중에 단수 치고 나서 먹여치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것도 함부로 늘면 안 되는 게 백이 여기를 쏙 메꿨을 때 흑이 완전 녹아버립니다. 지금. 흑이 여기 한 번은 끊는 것은 허용되지만 그 다음 느는 건 허용이 안 돼요. 그리고 여기도 한번 끊어볼 수 있겠죠. 자, 이래놓고 나면 좀 수가 늘었을까요? 메꿔가 보면 메꿉니다. 이렇게 하긴 하는데, 아, 문제는 근데 이렇게 따내면은 또 똑같아요. 백이 이제 반대로 젖혀도 흑이 느는 것까진 가능한데 역시나 이쪽을 따내면은 이제 또 똑같자는 거죠. 아, 이게 되게 뭔가 수가 늘어날 것 같은 그런 늘어날 듯한 말 듯한 그런 상황인데 잘 안 늘어나요. 자, 이게 되게 쉽지 않은데 그러면은 이번에는 한쪽만 한번 젖혀보고 그다음 한번 수를 메꿔가 볼까요? 백이 이렇게 메꿔주면 먹여쳐주면 따내가지고 야, 이거는 뭐가 좀 나오긴 합니다. 이렇게 두는 것은 아직까지 백이 여기를 들어갈 수 있는 여지를 남겨놓을 수가 없어가지고 흑이 이겨가는 그런 수상전이 되겠고요. 백의 입장에선 여기 단수 치는 게 최선으로 보이는데 야, 나름대로 성과 아쉽긴 한데 패입니다. 패. 자, 이거는 패감 쓰고 따내면 어쨌든 흑이 버텨갈 수 있는 자격이 생기죠. 여기 먹여쳐도 따내면 그만이니까. 자, 좀 아쉽긴 한데 그런대로 뭐 성과를 거두긴 했어요. 자, 근데 문제는 백이 먹여치지 않으면 여길 젖히면 어떻게 되나는 거죠, 이게. 아, 이게 지금 되게 골치 아픈 게 어느 한쪽을 선수한다고 해서 수가 늘어나지가 않아요, 지금. 자, 그럼 이번에 반대로 한번 선수를 해볼까요? 이래 놓고 나서 여길 두면 또 이거 똑같이 둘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이번에는 뭐 이런 또 하나만 젖혀놓고 꼬부리는, 네, 나름대로 있어 보이는 전략인데 먹여치면 이제 이걸 끊고 나서 여기를 메꾸겠다는 거죠. 네. 따내면은 요렇게 하니까 이제 여기 호구니까 이으면 이렇게 하겠다는 건데, 자, 이것도 이제 혼자만의 수읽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해주면 좋죠. 근데 백이 계속 반대로 메꿔간다는 게 문제예요. 반대로 메꿔가면 전체가 다 잡혀버리니까. 그쵸? 그러니까 어느 한쪽을 젖혀놓고 나서 이렇게 늘어도 먹여치고 나면 이걸 끊는 것까진 가능하지만 그 다음이 막힌다는 거예요. 이 자리가 지금 결국 다 메꿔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가지고 이 흑대마를 살리기라는 불가능해 보이죠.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뭔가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만들어내면 될까요? 일단 한번 제껴보고 여길 두고 일단 이거 둘 수밖에 없어요. 뭐 먹여치고 이런 거는 바로 이렇게 반격해버리면 백돌이 잡혀버리잖아요. 막아갈 수도 없는 거고 막으면 바로 끊으니까 아주 이거는 일반적인 그런 이제 끊음이 성립하는 순간이에요.
그리고 한 번 더 제쳐보죠. 여기를 또 이어야 돼요. 뭐 먹여친다든지 이런 거는 마찬가지로 아무리 이렇게 해도 흑이 한 점을 따주는 게 아니라 반대쪽에 석점을 따내버리기 때문에 아무리 먹여치고 자시고 해도 이제는 백이 늦었어요. 자, 백은 이제 여기를 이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러면은 뭐가 좀 보여요. 그쵸? 이렇게 해가지고 어디 하나 먹여치면 따내고요. 그 다음에 단수 치면은 이것도 좀 아쉽긴 한데 패가 나왔습니다. 그럼 백이 반대로 한번 먹여쳐 볼까요? 백의 입장에서 그냥 잡는 수가 없나 싶은데 따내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단수 쳐서 단수는 아무데나 쳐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백이 메꿔갈 때 흑이 메꾸면 역시나 패가 되네요. 패를 기피하는 것은 좋지 않아요. 흑이 바로 잡혀버립니다. 자, 아쉽긴 한데 나름대로 성과를 좀 거두긴 했죠. 자, 그럼 여기서 좀 더 약간 천재적으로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나 싶은데 단수 치면은 이거는 방금 전보다 못하네요. 일단 한 수 늘어진 패. 그리고 백이 조금만 똑똑하면 여기를 뒤로 단수 치면 자, 이게 뭘까요? 이거는 백의 입장에서 양패입니다. 백은 패감이 필요 없는데 흑은 패감이 무한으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잡힌 결과가 돼요. 뒤늦게 양패를 거부해봤자 흑에게 두 집은 허용이 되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은 정답이 결국은 패란 얘긴데 나름대로 성과를 거두긴 했어요. 근데 뭔가 좀 아쉽죠. 그렇죠. 아쉬운 게 맞아요. 자, 왜 아쉽냐면 여기서는 그냥 살 수 있기 때문이에요. 바로 여기를 메꿔주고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게 되게 잡고 싶게 생겼단 말이에요. 이때 안 잡는 거예요. 그러면은 전혀 다른 세상이 나옵니다. 다시 먹여치고 따내는 순간 이제는 흑이 수가 생각했던 것보다 늘어버렸죠? 전혀 다른 모양이에요. 자, 이렇게 먹여치는 건 따내는 순간 또 흑이 두 점을 따냈기 때문에 수가 역시나 늘어있는 그런 모양이에요. 전혀 본인도 감지하지 못한 그 순간에 수가 늘어있는 그런 모습인데 흑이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는데 이제는 이렇게 해가지고 흑이 넉 점을 따내버리면 깨끗하게 살아가는 그런 모양이에요. 자, 그럼 백이 반대로 먹여치면 어떻게 할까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메꾸면 수가 이미 늘어있는 모양이에요. 동형 반복이니까 지금 뭐 백이 다른 변화를 구해봤자 어차피 결과는 이래나 저래나 똑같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백이 뭐 이렇게 따내도 여기를 메꾸면은 역시 흑이 살아가는 그런 모양이라는 거죠. 야, 기가 막힌다 진짜. 이걸 둬 가지고 수가 늘어날 줄이야. 백이 약간 트릭 같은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뒤로 단수 치는 거는 흑이 이겼잖아요. 딱 봐도. 그쵸? 따내고 여기를 두면. 그래서 백이 트릭 같은 수가 이제 여기를 배를 갖다 붙이는 건데 이때 이제 이거 한 점 사탕 준다고 따라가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하는 순간 이제는 뭐 백이 안 둬도, 네, 안 두고 딴 데 가도 돼요. 이거는. 이렇게 하고 나서 단수 치면은 이건 큰일 났죠. <laughs> 지금 이런 거 맛있어 보인다고 잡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딱 두면 먹여치는 것까지 허용되는데 이게 수읽기에서 <clears throat> 되먹여칠 때 이상하게 습관적으로 요도를 따낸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걸 이제 잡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돌을 작은 거는 빨리빨리 포기할 줄 알아야지 진정한 고수로 거듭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트릭이 하나 있습니다. 이걸 뒀을 때 이게 기가 막힌데, 자, 이게 백이 요렇게 받을 수가 있어요. 이것까지 읽어내신 분들이 진정한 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뭐 백이 잡히러 오는 것 같은데 이렇게 좀 잡았잖아요, 지금. 이러면은 백이 여기를 딱 뒤로 단수 쳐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이어봤자 어차피 먹여쳐가지고 한 집이 안 나고 결국 5점 먹어야 되는데, 이러면 오궁도화로 잡혀요. 다 된 줄 알았는데 지금 백이 한 번 트릭을 싹 쓰니까 뭔가 흑이 허우적거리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도 끝까지 방심하지 말고 이제는 수상전 흑이 이겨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수상전에 집중할 게 아니라 흑이 두 방 젖혀놓는 순간 지금 수가 하나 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집을 늘려가지고 사활을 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는 똑같은 행위를 해도 이 5점을 잡을 때 한 집이 추가로 나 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고, 백이 이제 이 집을 지워야지 잡으러 가든 말든 할 거 아니에요. 빅이라도 뭔가 여기서 내보면 백이 되는데 빅이 안 나요. 이거는 흑이 이제 6점을 뭉탱이로 잡을 수 있는 모양이라서 이 집은 이제 도저히 깨질 수가 없는 그런 이제 난공불락의 그런 이제 요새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절묘하죠. 여기서 메꾸는 걸 살짝 조심할 필요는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요렇게 둘 수도 있는데 이것도 백이 이제 수상전은 지니까 이걸 뭐 어떻게 해서든지 이렇게 버텨보려고 하는데 이것도 이제 잘못 메꾸면은 빅이 나면 흑이 잡혀요. 여기 흑이 못 들어가잖아요. 근데 나중에 백은 여기부터 이제 이렇게 잡으러 올 수 있으니까 흑이 자연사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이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어서. 그럼 먹여치면 메꾸고 따내면 이렇게 둬가지고 역시 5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흑돌을 모두 살릴 수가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메꾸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하고 양쪽을 제껴놓고 이렇게 두면 되는데 이제 여기는 맛보기죠. 그러니까 이런 걸 뒀을 때 이렇게 메꾸면 죽는다는 거예요. 지금은. 다 잘 둬놓고 여기를 메꿔야지 이제 한 집을 사수할 수가 있고, 백이 이렇게 하면은 이제는 여기를 이제 둬가지고 한 집을 또 사수를 해야 돼요. 자, 사활에 약간 함정이 좀 숨겨져 있었는데 처음으로 돌아가 보면 도저히 이길 것 같지가 않은 그런 장면이잖아요. 근데 요 모양은 이제 이거를 끊고 나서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끊고 나서 하는 게 뭐 굳이 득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제 뭐 끊고 나서 이런 거 한번 더 늘면 큰일 난다는 거예요. 제껴가지고. 여기는 이제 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흑이 젖혀가는 거를 아무데나 먼저 젖혀도 상관이 없어요. 그 다음에 한 방을 더 젖혀주고 여기서 수가 늘었다는 것을 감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딘가로 백을 이렇게 수를 메꿔줍니다. 백이 이 집을 깨면은 이렇게 한 집을 추가로 확보를 하고 백이 수상전을 하면은 그냥 수상전을 이겨내면은 흑이 살 수 있는 그런 모양이었고요. 백이 약간 좀 트릭처럼 꼼수 같은 걸 써오면 당황하지 말고 여기 숨겨져야 있는 한 집을 더 추가로 확보를 하면서 이 백돌 6점을 뭉탱이로 잡아내면은 흑대마를 살릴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엄청 쉬워 보이는데 백이 숨겨둔 함정이 조금 있는 그런 문제였고요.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